네, 생방송 국민행복시대, 지금 시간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역 문화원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중원문화의 중심지죠. 충주문화원을 만나보겠습니다. 전찬덕 원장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네. 자, 뭐 저희가 충주, 중원문화의 중심지라고 소개를 했는데 충주문화원이 어떤 곳인지 말씀해 주시죠.
어, 잘 아시다시피 충주는 한반도의 중심 도시로 다 알고 계시죠.
예.
네.
어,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옛날에 각축전을 벌였던 전략적 요충지가 바로 충주입니다.
네.
네.
어, 그리고 또 충주는 수운 문화가 중심지, 그러니까 남한강 줄기가 한강으로 내려오죠.
예.
그래서 수운 문화의 중심지가 바로 이제 충주 지역이기 때문에 인근 강원도나 또 경기도, 경상도의 그 문화가 목계나루라고 하는 그런 수운 중심, 물류 중심지로 모여서 자연스럽게 거기서 이제 문화가 융-, 융합을 하면서 어, 중원 문화라는 독특한 문화가 파생된 그런 지역이 바로 우리 충주 지역입니다.
네. 네, 그런 이제 문화적 특성을 갖고 있는 만큼 다양한 문화 행사도 열릴 것 같거든요.
네.
어떤 행사들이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어, 그렇죠. 충주 지역에는 뭐 유네스코에 등재된 택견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택견을 시발로 한 세계 무술 축제도 올해 수년째 열리고 있고요.
예.
또 서성 김생 선생이 바로 충주가 본향입니다. 그래서 김생, 서성 김생 선생을 기리는 서예 관련 행사가 매년 성대하게 열리고 있고요.
네.
또 수문의 중심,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수문의 중심이 바로 충주였기 때문에 어, 목계나루에서 열리고 있는 목계 별신제, 또 줄다리기 또 열리고 있고요.
네. 음.
또 교통이 편리하다 보니까 전국에서 고미술상들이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예.
네.
어, 올해 일곱 번째로, 아, 여덟 번째군요. 여덟 번째로 대한민국 고미술 축제가 또 우리 충주 지역에서 열리고 있고요.
네.
뭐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 행사, 농산물 축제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충주가 특히 사과하면 충주, 충주하면 사과이기 때문에
네.
네.
또 사과 축제가 또 매년 이 가을에 열리고 있고, 또 충주는 빼놓을 수 없는 그 악성 우륵 선생이 충주의 탄금대라는 지명을 낳았죠.
예.
그래서 오늘부터 충주에서는 우륵문화제가 오늘 열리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그 밖에 뭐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음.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충주의 독특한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 곳인데, 뭐 전통 문화의 어떤 보존 또 계승을 위해서 그렇다면 이제 충주 문화원이 어떤 역할을 좀 하고 계십니까?
네. 어, 우리 문화원에서는 뭐 여러 가지 한 사십여 개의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네.
네.
뭐 모든 행사가 다 중요한 행사지만 그 중에 어, 역사 지키기 사업으로서 고구려 역사 아카데미를 올해 이천육 년부터 매년 실시하고 있고요.
음, 네.
어, 그래서 현지 답사도 하고 또 교육도 하고 그런 역사 지키기 사업을 역점을 주고, 주고 있고요.
네.
또 우리 지역에 있는 문화인자를, 우리 충주에 있는 문화인자를 발굴을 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야 되겠다 이런 차원으로 뭐 지명 바로 알기 그런 사업도 하고 있고요.
네.
네.
또 우리 지역에 있는 문화재나 이런 것을 책으로 엮는 그 발간 사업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임진왜란 때 그 회답사, 그 조선통신사를 따라갔던 올 때 쓴 일기를 번역하는 사업을 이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음.
네.
어, 그 밖에 뭐 서예 관련 또 뭐 문화행사 이런 행사를 우리 문화원이 주관이 돼서 또 충주 지역이 문화재가 많기 때문에 살아있는 박물관이다 정도로 문화재가 많이 즐비했기 때문에 어, 문화원의 역할이 새삼 더 무겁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앞서 이제 말씀해 주시기로는 이제 교통의 요충지고 교통이 편리해서 고미술 애호가들이 많이 모였다라고 음.
네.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고미술 축제가 시월 초에 이번에도 열리는데 어떤 축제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어, 대한민국 고미술 축제 뭐 이름만 들어도 뭐 고미술 애호가들이 아마 귀가 번쩍 뜨일 것 같은데,
네. 음.
네.
어, 한 이십여 년 전부터 저 중앙탄면 가금 중앙탄면 그 일대에 전국에 있는 고미술 애호가들이 자연스럽게 모여서 지금 한 백여 가구 이상이 상, 상가가 밀집해 있습니다.
음, 예.
네.
그래서 전국에서 두 시간 내지 두 시간 반, 세 시간 이내에는 전부 다 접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그 모여들어서 상가를 이뤘는데, 어, 매년 고미술 축제를 저, 거기서 열고 있고요.
네.
또 그 행사로 인해서 또 중요한 게 상당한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네.
그날 당일 경매도 이루어지고요.
예.
또 현장에서 또 진품 명품식으로 이렇게 감정도 해드리고, 그래서 어, 일반 시민과 함께하는 그런 축제가 바로 고미술 축제 이 일부터 진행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문화 수준이 조금 더 발전할수록 더 이런 고미술 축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주목받지 않을까 생각이
그렇죠.
네, 우리 선, 우리 선조들의 숨결을 그 보면서 느낄 수가 있죠.
되거든요.
그럼 고미술이라고 하면 뭐 도자기도 되고
예.
네, 도자기도 있고 뭐 미술품도 있고 뭐 우리 뭐 옛날 우리 선조 쓰던 가구 뭐, 뭐
그림도 되고 다 포함이 되나요? 네.
네.
여러 가지 통틀어서 이제 고미술.
네.
예.
예. 자, 충주문화원에서 이제 시민들과 함께 국내 역사문화 탐방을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제 고구려 특히 문화입니다.
예.
얼마 전에 고구려 역사문화 탐방 다녀오셨죠? 어디 다녀오신 겁니까?
아, 이번에 이천육 년부터 실시됐던 사업인데요.
예.
네.
저희들은 환인, 그러니까 주몽이 고구려를 첫 도읍지로 정했던 환인 지역하고 또 국내성이라고 알고 있는 집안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예. 음, 네.
사박 오일 일정인데, 어, 저희들이 이제 역사는 미래를 보는 오늘의 거울, 이런 저희들 키워드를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예.
네.
어, 그래서 이제 올해도, 어, 한 삼십여 분 모시고 갔다 왔는데, 중국 정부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동북공정, 그거에 대응하는 논리를 우리 스스로 한번 배양하자. 또 우리 선조들의 역사의 발자취를 한번 밟고 가슴으로 느껴서 우리 역사를 우리가 지키자.
네.
그래서 우리 역사를 바로 알리는 일도 있고 또 우리 역사를 이렇게 알리기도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바로 알아야 되겠다.
그렇죠. 예, 예.
네.
예, 그런 취지에서 어, 진행을 하는데 어, 답사하는 분들이 상당히 힘들어 하십니다. 뭐 산, 산성을 답사를 하고 이른 새벽부터 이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네.
네.
힘들어 하시는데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주몽의 묘소라고 추정되는 곳에 어, 우리 일행이 가서 벌초를 하죠. 벌초도 하고
네.
네.
이렇게 포도 여기서 가져가서 잔도 올리고 술도 따르고 이렇게 어, 약식으로 예도 올리고
네.
음.
또 고구려 동맹이라고 시발됐다는 국동대열 거기에
네.
네.
가서도 고구려 이십팔 대 왕에게 잔도 올리고 그런 간단한 예의를 갖춰서 좀 의미가 있었던 그런 답사였습니다.
네.
네.
이제 보통 탐방 같은 걸 갈 때는 미리 이제 많은 걸 공부를 하고 가야 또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번 탐방, 탐방 전에도 이제 사전 특강을 통해서 공부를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준비가 됐습니까?
그렇죠. 예. 어, 저희들은 그냥 뭐 모집을 해서 답사를 그냥 가는 게 아니고요. 어, 조금 전에 우리 아나운서 말씀대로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어, 사전에 특강, 뭐 유명한 대학 교수님을 모셔다 특강도 듣고 또 저희들이 이렇게 자료집을 만드, 만들며 답사를 하고자 하는 곳의 지역을 미리 자료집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요.
네.
네.
또 매일매일 답사가 끝나면 그 답사 소감을, 소감문을 저희들이 용지를 줘서 답사 소감을 받고 또 중요한 게 맨 마지막 날 고구려 역사 답사를 마지막 도로 한국 들어 우리나라 들어오기 전에는 어, 이십오 문제 내지 삼십 문제를 미리 저희들이 내 준비를 해가서 시험을 봅니다.
네. 네.
예.
어, 그래서 농담으로 육십 점 이하, 이하는 입국을 못한다 정도로 어, 그렇게 하는데 어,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
<laughs> 네. <laughs> 네.
예.
일단은 그 수, 수백 년, 수천 년 전에 고구려의 성을 쌓던 분들의 생각을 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설득을 하면서 어, 하는데 하여튼 다녀오시면 모두가 다 하여튼 애국자가 됩니다.
네. 그렇죠.
예.
네. 또 그렇죠.
우리 뿌리를 만나는 일이니까요.
예, 예.
네.
예. 또 그리고 그렇게 좀 힘든 만큼 더 많이 기억에 남지 않으시겠어요?
예, 그렇죠. 예.
뭐 스스로 공부도 하고 직접 보고 하다 보면 그 기억에 다 쌓이고 남는 그런 부분인데, 자, 뭐 이제 역사와 전통문화 보존 지금 그런 부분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도 뿐만 아니라 이제 지역민들과 함께하는 어떤 그런 문화 축제라든가 이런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 하여튼 문화원은 그 지역의 어느 문제, 저희 충주문화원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문화원들이 그 지역의 문화적 발전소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문화원의 책무거든요.
예. 네.
네.
어, 그래서 저희 문화원도 충주문화원 앞에는 항상 주원문화의 발전소, 충주문화원 이런 말을 빼놓지를 않습니다.
예.
네.
또 문화원 하면 그 지역에 있는 시민들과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고 그런 역할을 또 우리 문화원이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들은 어, 노인 일자리 사업, 어르신 일자리 사업, 그래서 문화유산 해설사도 양성을 하고 또 그분들이 지명유래 해설 공부도 하시고 또 전통문화 도우미라 해서 전시장이나 이런 데에서 또 안내도 하시고 그런 행사도 그런 사업도 하고 있고요.
네. 예.
또 하나는, 어, 매년 일월 일일 날, 일월 일일 날 충주 시민을 아, 희망을 줘야 되겠다.
예.
그래서 매년 일월, 일월 일일 날 해가 뜨는 시간에 맞춰서 해맞이 행사를 저희 문화원에서, 어, 주관을 해서 충주 시민들에게 아침 새벽부터 떡국도 나눠드리고 해서 아, 우리는 희망을 드린다 이런 <laughs> 생각으로,
네.
음.
어, 매년 하고 있고요.
네.
뭐 그 밖에 뭐 어떤 문화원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어, 뭐 여러 가지 뭐 문화학교 사업, 뭐 서예도 하고 하모니카, 민요, 뭐 가야금 이런 문화학교 프로그램도 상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문화의 어떤 전승과 보존을 위해서는 또 청소년들의 역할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청소년에 대한 프로그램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청소년, 우리 앞으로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청소년들이 지역의 문화를 모르면 또 안 되겠죠.
네.
네.
또 그러, 그걸 알려주는 역할이 또 우리 문화원이기 때문에, 어, 매년 이제 방학 때 이용해서 청소년 문화대행진을 이제 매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로서 한 사십여 년의 역사를 가진 행사가 있는데 나라사랑 웅변대회가 근 사십 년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네.
또 학생 백일장 사생대회도 근 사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소리 경연대회나 또 사물놀이 경연대회 이런 걸 통해서, 어, 그 청소년이 가지고 있는 그 끼를 이렇게 발산하는 그런 장을 우리 문화원이 이렇게 만들어줘서 앞으로 우리 미래에, 어, 아주 문화적 역군이 되도록 이렇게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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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문화원보다 대회가 굉장히 많은 것 같거든요.
네.
보면 뭐 우리 소리 경연대회, 뭐 사물놀이 경연대회 이렇게 대회를 하면 학생들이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막 하고 그럽니까?
음. 그러죠. 예, 예, 예.
예. 많이 참여를 하는군요.
네.
자, 이제 뭐 내년이면 충주문화원이 오십 주년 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뭐 오십 주년을 맞는 특별한 어떤 계획, 그리고 또 목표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죠.
어, 저희 충주문화원이 천구백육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날 열렸, 저, 개원했습니다.
네.
네.
육십오 년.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에, 어, 설립이 됐는데요.
음.
내년 삼월 이십이일이 오십 주년이라서 올해, 에, 충주문화원 오십 년사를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거의 이제 원고가 마무리되고요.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 작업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작업은, 어, 앞으로 우리 백 년을 향한, 어, 에너지 충전의 기회를 오십 년으로 보고,
네.
네.
어, 그래서 열심히 준비를 해서, 어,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의 또 오십 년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문화 융성을 위한 지방문화원의 역할을 살펴본 시간.
<laughs>
오늘은 중원문화의 중심지 충주문화원을 만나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전찬덕 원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